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어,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려 했을 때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는데요. 어, 삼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반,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사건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는데요. 어, 그것은 가장 안전한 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하나님의 뜻대로 라반의 집을 떠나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보호해 주시지요. 주님께서는 라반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야곱을 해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라반은 하나님이 두려워서 야곱을 해하지 못하죠. 당시에 라반이 야곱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지 또는 야곱이 라반에게 저항할 만한 힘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전하게 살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안전을 추구하죠. 안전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실력을 쌓고 스펙도 쌓고 인맥도 만들어 갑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요, 우리가 진정으로 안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주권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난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요, 그들이 안전한 삶을 살아간 것은 그들의 상황이 항상 평탄했기 때문이 아니었죠. 그들이 안전하게 살아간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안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어, 창세기 십일 장은 바벨탑 사건을 기록하고 있죠. 어, 이 바벨탑 사건은 안전을 갈망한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게 되죠. 그들은 더 이상 홍수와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해서 위험해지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탑을 건설합니다. 더 이상 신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않기로 작정한 것이죠. 그들은 이제 자신들이 신처럼 되어서 미래를 준비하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고 스스로의 힘을 길러서 자신의 능력으로 안전한 삶을 얻고자 한 것이죠. 그러나 이 사람들의 노력의 결과는 어땠습니까? 실패로 돌아갔죠. 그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방식으로 안전을 얻고자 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전혀 안정된 삶을 얻지 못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에게 안정되어 보이는 상황이 사실은 굉장히 불안한 상황일 수 있고요. 사람들에게 불안해 보이는 상황이 사실은 아주 안정된 상황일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근원적인 안정, 근본적인 안정을 얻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든든한 통장 잔고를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관계를 넓히고 보험을 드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안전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시편 사십육 편의 기자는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환경에 따라서 안정과 불안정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안정은 순종하는 자에게 찾아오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구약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많은 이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명령대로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세상의 어떤 것도 어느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강한 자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에 서 있기만 한다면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안전하게 사는 길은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임을 나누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그분의 뜻을 보여주시죠. 그러므로 정리해 본다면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어떤 시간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까? 그 시간은 우리의 삶을 안전으로 이끄는 시간인 것이죠. 오늘 우리 가운데서 불안한 분이 계십니까? 알 수 없는 미래가 두려우신 분이 계신지요? 말씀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능력이 아닌 기도와 말씀으로 미래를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의 뜻에 순종한다면 여러분은 견고한 성읍, 놋 성벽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재앙도 이겨낼 수 있는 진실로 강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어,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나에게 손해가 따를지라도 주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여러분의 삶은 가장 안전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주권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항상 깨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은 여러분의 삶을 점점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축복의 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만 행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진실로 안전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예배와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동소운을 통해 우리 교회를 이끌어갈 좋은 평신도 리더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구교구와 십교구의 여름 사역 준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 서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끝까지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 주님의 뜻을 알고 순종함으로 주께서 주시는 안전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